2022년 오스카 여우주연상 후보인 크리스틴 스튜어트의 영화 올가이드. 안녕하세요. 세상 궁금한 이야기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는 궁금하면 500원의 진행을 맡은 노백원입니다. 오늘은 2022년 오스카 여우주연상 후보인 크리스틴 스튜어트의 마지막 편으로 그녀의 출연 영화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이피 오브 오브젝트, Sam Jennings. 몇 개 가족의 삶을 보여주는 영화로 상실, 절망, 그리고 개인적인 위기가 뒤섞여 있는데 에스더 골드는 혼수 상태에 빠진 아들 폴만 돌보고 딸과 남편은 등한시합니다. 변호사인 짐 트레이는 가정이 아니라 자신의 경력을 쌓는 것에만 몰두하고 헬렌 크리스티안스는 인생의 새로운 불꽃을 찾고자 하는 반면 아네트 제닝스는 그녀의 삶을 재건하려고 합니다. 독립영화인 이 영화에서 그녀는 패트리시아 클락슨이 연기한 문제가 있는 싱글맘의 말괄량이 딸로 출연했습니다. 패닉룸, 사라 올트맨. 뉴욕 맨하튼의 고급주택에 맥은 남편과 이혼하고 딸과 함께 새 집으로 이사를 오는데 그 집에는 외부와는 완벽하게 차단된 안전한 공간 패닉 룸이 있습니다. 당뇨를 앓는 어린 딸 사라와 폐쇄공포증이 있는 맥이 아직 낯선 그 집에서 첫날 밤을 보내는데 그들 앞에 3명의 무단 침입자가 나타납니다. 이들은 패닉 룸 안에 있는 거에게 돈을 차지하려고 침입했는데 맥과 사라는 패닉 룸 안으로 몸을 숨기지만 그들이 원하는 것은 패닉 룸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스튜어트는 데이비드 핀처가 감독한 이 영화에서 이혼한 엄마의 당뇨병 환자 딸인 말괄량이 역을 맡았고 젊은 예술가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콜드 크릭, 크리슨 틸슨. 다큐멘터리 영화를 제작하는 쿠퍼 틸슨과 회사에서 인정받는 커리어 우먼 리아 틸슨 부부는 귀여운 딸, 아들과 뉴욕에서 여유로운 삶을 사는 행복한 부부입니다. 이들 부부는 도시 생활에 염증을 느끼고 편안한 일상을 꿈꾸며 시골의 대저택 콜드 크릭 매너를 헐값에 사는데 넓은 부지에 아름다운 숲과 농장이 있는 대저택에서 행복한 생활을 시작하려 합니다. 그런데 은행빚 때문에 집을 판 전주인의 아들인 데일 메시가 교도소에서 출소해 이곳에 오고 이곳을 산 쿠퍼 가족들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아내와 아이들이 모두 실종된 상태인데 그가 나타나면서 집안에 많은 뱀들이 나타나고 쿠퍼의 딸이 아끼는 말이 죽는 등 의문의 사건들이 줄을 잇게 됩니다. 이 영화에서 스튜어트는 데니스 퀘이드와 샤론 스톤의 딸 역을 맡아 젊은 예술가상 후보에 오릅니다.
스피크, 멀린더 소르디노. 여름 동안 희미한 트라우마를 겪은 후 멜린다는 자발적인 벙어리로 고등학교에 입학을 합니다. 학교, 친구, 가족과 씨름하면서 그녀는 자신의 경험담과 왜 말하지 않기로 선택했는지에 대한 어두운 이야기를 합니다. 촬영 당시 13세였던 스튜어트는 고등학교 1학년생인 멜린다 소르디노 역을 맡았는데 그녀는 강간당한 후 말을 하지 않는 소녀였습니다. 그녀의 연기에 대해 뉴욕타임즈는 스튜어트가 고통과 혼란으로 가득 찬 설득력 있는 캐릭터를 창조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언더토, 릴라. 건조한 햇살만 가득한 남부의 작은 마을에서 크리스와 팀 형제는 상처한 아버지와 함께 단조로운 나날을 보내는데 불쑥 찾아온 낯선 삼촌 딜은 가족의 평화로운 균형을 단숨에 깨뜨립니다. 사악한 삼촌에게 쫓기는 어린 형제들은 미국의 남부를 느리게 가로지르며 생존과 성장을 동시에 겪게 되는데 정지 화면과 voice over, 생략과 비약의 화법으로 빚어내는 느리고 서정적인 스릴러입니다. 캐치댓머니, 메디. 메디는 산악인이었던 아빠를 닮아 등반을 좋아하는 12살 소녀인데 놀이카 경기장을 운영하는 아빠와 은행 보안 시스템 설계 일을 하는 엄마, 동생과 행복하게 살아가던 메디에게 위기가 닥칩니다. 산악사고 후유증으로 하반신이 마비된 아빠의 수술비 25만 달러가 필요해진 것인데 은행 대출을 거절당하자 메디는 은행을 털어 수술비를 마련하기로 결심하고 친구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작전에 착수한 메디는 엄마를 따라가 은행 구조와 보안 시스템, 금고의 위치 등을 사전 답사하고 새 보안 시스템 구축을 축하하는 파티가 열리는 틈에 세 사람은 무사히 은행 안으로 들어갑니다. 메디는 지상 100피트 높이에 설치된 금고를 여는데 성공하지만 메디팀이 은행을 빠져나오기 직전 보안 시스템이 작동하고 경찰이 출동하게 되는데 스튜어트는 이때 14세로 이 영화에서 첫 주연을 맡게 됩니다. 자투라 스페이스 어드벤처, 리사. 늘 티격태격하는 데니와 월터 형제는 아빠가 출근한 사이 지하실에서 오래된 보드게임 자투라를 발견하는데 성질 사나운 누나 리사가 잠든 사이 두 형제는 몰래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게임판에 레버를 당기자 집은 우박처럼 쏟아져 내리는 유성 때문에 만신창이가 되고 간신히 밖으로 도망치려 문을 여는 순간 눈앞에는 끝없이 광활한 우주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한순간에 우주로 날아간 두 형제는 게임을 시작한 사람이 끝낼 때까지는 영원히 게임 속 우주에 갇힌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스튜어트는 두 아이의 무책임한 언니 리사 버드윙 역을 맡았는데 비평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지만 스튜어트의 연기는 언론의 주목을 많이 받지 못했습니다.
메신저-죽은 자들의 경고. 제스. 아버지의 실직으로 가세가 기울자 제스는 부모님과 2살짜리 남동생 벤과 함께 노스 다코타의 시골 마을로 이사를 옵니다. 거기서 수년간 거래가 되지 않고 있던 해리슨 농장집을 헐값에 사서 해바라기 농사를 지어 제2의 삶을 시작하려고 한 것입니다. 도시 생활에 익숙해 있던 제스는 부모님과 갈등을 빚지만 하는 수 없이 따라 내려오고 이 음침한 농장집에서 전혀 다른 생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새로 이사온 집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벽에서 유령이 나오고 2살짜리 남동생은 유령들을 보며 손가락질을 합니다. 제스는 집을 청소하던 중 침대에서 귀신의 발을 보게 되며 드디어 집안 사람들은 하나 둘 미쳐가기 시작합니다. In the Land of Women. 루시 하드위케. 실연에 상처받은 TV 작가 카터가 마음을 추스르러 찾은 고향에서 새로운 사랑을 만나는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지나간 로맨틱 코미디의 여왕 맥 라이언이 주인공과 사랑에 빠지는 여자의 엄마로 출연합니다. 맥 라이언과 아담 브로디가 출연한 이 로맨틱 드라마에서 스튜어트는 10대 루시 하드위케로 출연했는데 스튜어트의 연기와 영화 모두 엇갈린 평가를 받았습니다. 참을 수 없는 사랑. 조지아 카민스키. 신경계 근육 질환을 앓고 있는 15살 소녀 조지아는 온몸이 마비되기 전에 사랑을 하고 싶어 하는데 어머니의 사진 작품을 팔러 벼룩시장에 나왔다 그곳에서 고등학교 영양사로 일하고 있는 비글을 만납니다. 조지아는 편견 없는 시선으로 대하는 비글과 데이트를 즐기는데 록스타를 꿈꾸며 뉴욕으로 떠났던 비글의 형 가이가 실패하고 돌아옵니다. 어머니 장례식마저 놓친 그는 애인이었던 스테파니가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조지아의 가족 구성원들은 사랑과 상실에 관한 문제로 다투지만 화해하고 서로에 대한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이 영화와 스튜어트의 연기는 모두 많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데 애리조나 리퍼블릭의 비평가 빌 구디쿤츠는 스튜어트가 정말 빛났다고 말했습니다. 인투 더 와일드. 트레이시 테이트로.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크리스토퍼는 자신의 전 재산인 24,000불을 모두 국제 빈민구호단체에 기부하고 가족과의 연락을 끊은 채 여행을 떠납니다. 그는 여행을 시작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알렉산더 슈퍼트램프라 짓고 산과 계곡, 바다로 모험을 시작하며 히피족과 농부, 집시 커플, 가죽 세공인 등 여러 사람들을 만나 정신적 교감을 나눕니다.
2년 뒤 유타주 산간 지역의 만년설 속에서 최종 목적지인 알래스카로 떠나지 못하고 갇히자 자연에 묻혀 버려진 버스 안에 정착하게 되지만 인간 문명에 익숙한 그의 몸은 야생에서 버텨내지를 못하게 됩니다. 스튜어트는 젊은 모험가 크리스토퍼 맥캔들리스를 짝사랑하는 10대 가수 트레이시를 연기했는데 살롱닷컴이 신기하고 민감한 연기라고 평가했고 시카고 트리뷴은 역할을 잘 소화했다고 한 반면 비평가 데니스 하비는 혹평을 하는 엇갈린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영화는 미국 배우 조합에서 영화 출연자상 최우수 연기상 후보에 올랐고 세 번째 Young Artist Award 후보에 올라 드디어 수상을 하게 됩니다. 트와일라잇, 벨라 스완. 17세 평범한 고등학생 소녀 벨라는 집안 사정으로 워싱턴 주 포크스에 있는 아빠의 집으로 이사를 옵니다. 전학 첫날 벨라는 냉담하지만 자신을 무장 해제시킬 정도로 잘생긴 에드워드와 마주치고 전율과 두려움 넘치는 인생의 전환을 맞이합니다. 에드워드와 돌이킬 수 없는 사랑에 빠져든 벨라인데 에드워드와 그의 가족이 뱀파이어 일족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 예기치 못한 운명에 빠져듭니다. 그녀는 이때 불과 17살이었는데 영화는 스테파니 마이어가 쓴 동명의 소설을 영화화 것으로 소설은 이미 뱀파이어 로맨스에 열광하는 엄청난 팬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작품으로 그녀는 MTV 무비 어워드 최우수 여성 연기상을 받고 후속작인 트와일라잇 시리즈에 계속 출연하게 됩니다. 어드벤처랜드, M. 루이인. 어드벤처랜드는 그렉 모톨라가 감독과 각본을 맡은 코미디 영화로 1980년대 미국 펜실베니아주 피츠버그의 한 놀이공원에서 일하는 대학생들의 이야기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1987년 여름을 무대로 한 이 영화는 한 대학교 졸업생이 아이비리그 대학원 진학을 위한 학비를 벌기 위해 여름 방학 동안 고향 피츠버그의 놀이공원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그곳에서 일하는 다른 사람들과 주인공 사이에 생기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서 스튜어트는 제시 아이젠버그와 공동 주연으로 찬사를 받았는데 LA타임스의 케네스 투라는 아름답고 수수께끼 같다고 말했습니다. 뉴문, 벨라 스완. 초능력을 가진 뱀파이어 에드워드는 인간 벨라가 자신 때문에 위험해지자 냉정하게 그녀를 떠나고 오랜 친구 제이콥이 벨라를 지키게 됩니다. 하지만 제이콥은 뱀파이어와 적을 이루는 늑대인간 킬렛족의 일원으로 벨라와 에드워드를 떼어놓고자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벨라는 자신이 위험한 사고를 당할 때마다 에드워드의 환영이 보인다는 것을 알고 급기야 절벽에서 떨어지는 무모한 행동을 하는데 이 사건은 누구도 예상치 못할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 영화에서 그녀의 연기는 다시 한번 엇갈린 평가를 받았는데 버라이어티의 조던 민처는 스튜어트를 영화의 심장과 영혼이라고 부른 반면 뉴욕타임스의 마놀라 다르기스는 외로운 소녀 블루스는 곧 지겨워진다고 말했습니다. 웰컴 투 마이 하트, 멜러리. 편안한 집에서 풍족한 생활을 하는 로이스와 더그이지만 8년 전의 깊은 상처로 인해 로이스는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더그는 그런 그녀와 소통하지 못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로이스는 출장을 떠난 더그로부터 당분간 집에 돌아오지 않겠다는 전화를 받고 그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8년 만에 다시 세상과 마주하며 두렵지만 설렘과 희망을 느끼는 로이스인데 남편이 어린 스트릿 걸을 돌봐주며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트와일라잇 영화로 스타덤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스튜어트가 진행한 인디 프로젝트 영화로 2010년 베프타 라이징 스타상과 2010년 밀라노 국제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러너웨이즈, 조안 제트. 불우한 가정환경이 지겨워 탈출을 꿈꾸는 14살의 체리 커리와 락커를 꿈꾸지만 여자에겐 포크송만 가르치는 세상이 못마땅한 조안 제트는 러너웨이즈라는 락밴드 결성으로 분출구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룹 러너웨이즈는 남자에게 뒤지지 않는 파워풀한 음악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는 가장 핫한 밴드로 떠오르고 10대들로 구성된 소녀들의 뜨거운 발라드는 신화로 불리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그러나 그녀들이 깨지기 시작했는데 저항과 탈피의 상징이 되었던 체리와 조안 멤버들은 성공했지만 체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망가지기 시작하고 조안과의 관계도 어그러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있었던 열광적인 공연 후에 체리와 조안의 관계는 악화일로를 걷기 시작합니다. 이 영화에서 스튜어트는 하드로커 조안 제트를 연기해 연기와 노래로 찬사를 받았는데 이 영화로 영국 아카데미 영화상인 제63회 베프타에서 라이징 스타상을 수상했습니다. 스튜어트는 배역 준비를 위해 제트를 만나 영화 스튜디오에서 노래를 미리 녹음했는데 메트로 타임스의 빌 홀드쉽은 그녀를 이곳의 진정한 록스타라고 칭찬했습니다. 이클립스, 벨라 스완. 불멸의 사랑을 위해 벨라는 뱀파이어가 되기로 결심하는데 제이콥은 벨라의 선택을 가로막으며 자신을 택하도록 종용하고 이로 인해 에드워드와의 갈등은 더욱 심해집니다. 한편 시애틀에서 의문의 연쇄살인 사건이 일어나고 에드워드는 곧 이 사건의 배후를 알게 되지만 벨라에게는 비밀로 합니다.
에드워드와 벨라가 소멸한 연인의 복수를 위해 빅토리아가 창조한 뱀파이어 군대는 어떤 뱀파이어보다 강하고 잔인한데 리더로 최고 초능력을 가진 라일리는 컬렌 킬렛 연합군에게 가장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뱀파이어 에드워드의 컬렌가와 늑대인간 제이콥의 킬렛족은 오랜 적대 관계로 벨라로 인해 갈등이 고조되지만 신생 뱀파이어들의 공격을 막기 위해 두 종족은 단호한 결단으로 연합군을 결성합니다. 타인의 기억과 생각을 모두 읽고 고통을 주는 능력으로 모든 뱀파이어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종족인 볼투리가는 벨라를 뱀파이어로 만들겠다는 에드워드의 약속이 지켜지지 않자 컬렌가를 찾아옵니다. 브레이킹 던 파트 1 벨라 스완. 벨라는 우여곡절 끝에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 뱀파이어 에드워드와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아직 마음을 정리하지 못한 제이콥을 뒤로하고 허니문을 떠난 벨라와 에드워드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특별한 첫날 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나 행복한 시간도 잠시 벨라는 예상치 못한 임신을 하는데 아기는 하루가 다르게 놀라운 속도로 자라며 벨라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한편 늑대인간 킬렛족은 인간과 뱀파이어의 결합으로 생긴 아기가 후에 위험한 존재가 될 것이라고 판단해 임신한 벨라를 없애려고 합니다. 제이콥은 자신의 종족을 이탈해 뱀파이어 컬렌가와 함께 벨라를 지키지만 벨라는 뱃속에서 강력한 힘으로 빠르게 자라는 아기 때문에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놓입니다. 이 영화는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지만 스튜어트의 연기는 찬사를 받았는데 일부 비평가들은 스튜어트와 패틴슨의 케미가 부족하다 생각했고 세 주연 중 누구도 그들의 역할을 납득시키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스노우 화이트 앤 더 헌츠맨. 스노우 화이트. 절대악의 힘으로 어둠의 세계를 건설한 이블 퀸은 영원한 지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을 능가할 운명을 지닌 스노우 화이트를 없애야 한다는 예언을 받습니다. 저주가 걸린 어둠의 숲으로 사라진 스노우 화이트를 죽이기 위해 왕비는 뛰어난 전사 헌츠맨을 고용합니다. 하지만 어둠의 지배를 받고 있는 세계를 구원할 유일한 존재가 스노우 화이트라는 것을 알게 된 헌츠맨은 이블 퀸을 배신하고 스노우 화이트의 편에 섭니다. 이블 퀸에게 맞서 세계를 구할 결심을 한 스노우 화이트는 최강 전사 헌츠맨과 드워프족, 신비한 능력의 정령들의 도움을 받아 빛의 군대를 만들고 이블 퀸에게 빼앗긴 세계를 되찾는 전쟁을 시작합니다. 브레이킹 던 파트 2 벨라 스완. 르네즈미를 잉태하면서 죽을 위기에 처한 벨라를 살리기 위한 에드워드의 노력으로 마침내 뱀파이어로 다시 태어나고 제이콥이 자신의 딸 르네즈미에게 각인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에 빠집니다.
한편 르네즈미를 뱀파이어에게 위험한 불멸의 아이라고 판단한 볼투리가는 그녀를 제거하기 위해 군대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벨라와 르네즈미를 지키기 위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뱀파이어들을 모은 에드워드는 볼투리의 군대와 최후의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영화는 엇갈린 평을 받았지만 흥행의 대성공을 거두어 전 세계에서 8억 3천만 달러를 벌어 81번째로 높은 수익을 올린 영화가 되었습니다. 포브스에 따르면 스튜어트는 2012년에 3,450만 달러의 수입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은 여배우였는데 트와일라잇 마지막 두 편에서 로열티를 포함하여 각각 1,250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캠프 엑스레이, 콜. 9.11 테러 이후 테러 사건의 용의자들을 가둬둔 관타나모 수용소로 발령받은 신병 에이미 콜은 발령 첫날 수용된 자들을 포로가 아닌 억류자라고 부르라는 상사의 명령을 받습니다. 고향을 떠나 의미 있는 일을 위해 입대한 그녀의 임무는 억류자를 번호로 부르고 용건만 말하고 반항하면 벌을 주며 단식을 하면 강제로 음식물을 주입해 자살하지 못하도록 24시간 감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에이미는 가장 반항적인 471번 억류자 알리와 사소한 계기로 대화를 하면서 철문을 사이로 특별한 우정을 쌓게 됩니다. 대부분의 억류자들이 테러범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 에이미는 혼란스러워지고 진실과는 상관없이 이들의 자유를 말살하고 가혹한 통제를 하는 자신의 임무에 점점 회의를 느낍니다. 2014년 선댄스 영화제에서 초연되었는데 비평가들로부터 엇갈린 평가를 받았지만 스튜어트의 관타나모 수용소 주둔 군인 연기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클라우즈 오브 실스 마리아 발렌틴. 연상의 상사인 헬레나를 유혹해 자살로 몰고 가는 젊고 매력적인 캐릭터 시그리드 역으로 마리아 앤더슨은 단숨에 세계적인 스타가 됩니다. 그로부터 20년 후 마리아는 자신을 톱 배우로 만들어준 연극의 리메이크에 출연 제안을 받지만 그녀에게 주어진 역할은 주인공이 아닌 나이 든 상사 헬레나였습니다. 리허설을 위해 알프스의 외딴 지역 실스마리아를 찾은 마리아는 관객들 기억 속에 영원히 시그리드로 남고 싶다는 욕망에 사로잡히고 시그리드보다 헬레나가 더 매력적이라는 매니저 발렌틴과 끊임없이 충돌합니다. 급기야 마리아는 시그리드 역을 맡게 된 할리우드의 스캔들 메이커 조앤의 젊음을 동반한 아름다움마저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2014 칸 영화제에서 초연되었는데 영화 속 그녀의 연기는 평단의 찬사를 받았고 미국 여배우로는 30년 만에 세자르상 여우조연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스틸 앨리스, 리디아 하울랜드. 세 아이의 엄마, 사랑스러운 아내, 존경받는 교수로서 행복한 삶을 살던 앨리스는 어느 날 자신이 희귀성 알츠하이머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행복했던 추억, 사랑하는 사람들까지도 모두 잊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끼는 앨리스는 소중한 시간들 앞에 온전한 자신으로 남기 위해 당당히 삶에 맞서기로 결심합니다. 영화는 토론토 국제영화제에서 초연되었는데 비평가들은 영화에서의 그녀의 연기를 칭찬했으며 롤링스톤의 피터 트레버스는 그녀를 놀랄 정도로 활기차고 논쟁적이라고 했습니다. 이퀄스, 니아. 모든 감정이 통제되고 사랑만이 유일한 범죄가 된 감정통제구역에서 어느 날 동료의 죽음을 목격한 사일러스는 현장에서 니아의 미묘한 표정 변화를 보고 그녀가 감정 보균자임을 알게 됩니다. 니아를 관찰하던 사일러스는 생전 처음으로 낯선 감정을 느끼고 감정 억제 치료를 받지만 니아를 향한 마음은 점점 커져만 갑니다. 처음으로 사랑이란 감정을 느끼게 된 사일러스와 니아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사랑을 나누지만 뜻하지 않은 위기에 처하게 되고 두 사람은 사랑을 지키기 위한 탈출을 결심합니다. 리지, 브리지트 설리반. 매사추세츠의 대부호 보든가의 상속녀 리지는 호시탐탐 아버지의 유산을 노리는 새엄마와 삼촌에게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로 온 아녀 브리짓이 리지에게 말을 건네고 둘은 은밀한 만남을 이어가기 시작하는데 브리짓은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할게요라고 말합니다. 사만 필름즈 앤 로드사이드 어트랙션즈에서 개봉한 이 영화는 평론가들로부터 엇갈린 평가를 받았습니다. 세버그, 진 세버그. 1960년대 할리우드와 프랑스를 오가며 활동하는 배우이자 누벨바그를 대표하는 아이콘 진 세버그는 흑인 인권 운동가 하킴 자말을 통해 인권 운동에 참여하지만 이로 인해 FBI의 주목을 받게 됩니다. 정부를 비난하는 진의 거침없는 행보에 FBI는 신입요원 잭 솔로몬에게 진과 하킴을 24시간 도청할 것을 지시하고 진의 가족과 명예 그리고 경력까지 망가뜨리기 위한 음모를 꾸밉니다. 이 영화는 2019년 76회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초연되었는데 영화는 엇갈린 평가를 받았지만 스튜어트의 연기는 찬사를 받았고 타임지는 그녀의 연기를 2019년 최고의 연기 중 10위로 발표했습니다. 미녀 삼총사 3. 사비나 윌슨. 베일에 쌓인 세계적인 사설 첩보기관 타운젠드 에이전시인데 그 중에서 최고 실력을 자랑하는 사비나와 제인은 전 세계 안보를 뒤흔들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한 팀으로 뭉칩니다. 독일 전력회사 브록이 미래 전력의 혁명을 일으킬 제품인 컬리스토를 발명하지만 컬리스토의 치명적 결점을 알고 있는 유일한 인물 엘레나가 비밀리에 타운젠드 에이전시를 찾아 내부 고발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지켜보던 의문의 인물에 의해 습격이 시작되고 사태의 심각성을 감지한 사비나, 제인, 엘레나는 본격적으로 한 팀이 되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크리스마스에는 행복이. 애비. 애비는 모두가 손꼽아 기다리는 크리스마스를 싫어하고 하퍼는 애비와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꿈꿉니다. 애비에게 즐거운 크리스마스 추억을 선물하고 싶은 하퍼는 자신의 집에 애비를 초대해 가족들과 함께 5일 동안 연휴를 보낼 것을 제안합니다. 한편 하퍼 역시 애비를 위해 단 하나뿐인 선물을 준비하지만 하퍼의 가족들로 인해 애비의 계획은 계속 틀어지기만 합니다. 오늘까지 3회에 걸쳐 2022년 오스카 여우주연상 후보에 오른 크리스틴 스튜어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다음에는 제시카 차스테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